너 옆자리에 앉으니까 되게 듬직해.
나연 씨는 선수야.
좀 시작되셨는데요, 나연 씨?
진짜 나연 씨 선수야.
그리고
어, 뭐야? 깍지서. 이거는 뭐 배구를 안 하겠다는 거 아닌가? 어머! 어머! 너무 밀착 아니야? 두 분이 서로 첫 이미지부터 호감이 너무 잘 맞았어.
저 사귀는 분들 아니에요, 그냥?
나는 너가 딱 들어와서 눈 마주치고 너가 옆에 앉아서 얘기할 때부터 그런 느낌이 왔었거든.
맞아. 나도 그래.
그래서 그거를 할 수 없어. 더 그냥 더 지켜볼 게 있나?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긴 드는데. 뭐 어쨌든
약간 근데 지금 상황이 그래. 아, 이렇게 사실은 거의 첫 만남에 느낌이 오고 그냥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이젠 좀 알겠어.
일로와, 나연아.
알겠어. 야! 반가워.
반가워.
그렇게 유쾌하진 않았죠? 좀 안 좋았죠, 사실 기분이.
지켜줄게.
내 말 맞지?
그냥 가만히 있어.
아. 와, 대박. 어, 고마워. 괜찮아? 미안해. 진짜 그냥 정현이는 방패예요. 그래서 그냥 정현이 뒤에 있으면 저 무서운 공을 피할 수 있겠다.
어머,
확신의 느낌이 들기 때문에 좀 설렜던 것 같아요, 그거는. 축하해! 아, 진짜 축하해. 기분 되게 좋던데요, 그냥? 어, 번쩍 안아주네? 되게 남자답다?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
마지막.
응. 맛있다. 나 좋다는 남자, 난 실제.
근데 나 오늘 너랑 게임 하고 나서 이제 난 잘 맞았다.
나도 그래.
잘 맞았던 거야.
어, 나도. 나는 네가 나한테 진짜 너무 잘해주는 거야.
호감이 가니까 저절로 챙겨주게 돼.
그래? 고마워.
또? 뭐야?
아, 너 손 진짜 크다.
나연 씨.
갑자기?
승재 어떡해요. 나연 씨 약간 금사빠 느낌 좀 있는데?
너 옆자리에 앉으니까 되게 듬직해.
나연 씨는 선수야.
좀 시작되셨는데요, 나연 씨?
나연 씨는 선수야.
근데 모든 남자가 좀 편해 보여요, 나연님.
그리고 저 눈빛이 남자를 이렇게 보잖아요.
아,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.
이렇게 아래에서 이렇게 본단 말이야. 이거 봐! 이거 봐!
와, 진짜 힘이 세다. 손목만 잡아줘봐. 손목, 여기 손목. 오빠 손이 이거 약간 홀 내기 좋은 것 같아. 이게 각자야 조금 더 나은 것 같아. 그치 않아, 오빠? 나 오빠가 아니라 호석. 호석아? 호석아? 나 오빠.
저런 스킨십이.
호석아? 호석아?
나 해봐. 너가 일단 해봐.
일단 해볼게. 손 잡아주라.
어머.
손 잡아주라.
또? 나연 씨는 근데 누구랑 있어도 커플 같다. 승재 씨랑 있어도 커플 같고 정현 씨랑 있어도 커플 같고 누구랑 있어도 커플 같네.
맞아.
다 손난로 같지? 진짜 그래.
좋은데?
안 춥지 이제?
봤죠 방금?
어떤 거?
아래에서 위를 이렇게 동그랗게. 진짜 나연 씨 선수야.
그러니까 그만큼 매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.
나는 나 좋아하는 사람 좋아해. 그래서 난 응.
알았어. 좋아해 줄게 그러면. 좋아해 줄게.
나만 볼 거야?
넣어볼게.
미쳤어.
오케이.
이게 말이 돼?